굉장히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막상 막하의 마지막 경기까지 정말 눈을 못 뜨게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이번에도 역시 돌진을 하면서 그러면서 본보샵을 제대로 먹고 있죠.
아, 본보션이 상당히 무서워요. 에너지가 자꾸 닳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경기 과연 그래픽 카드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요?
자, 워리어 선수는 자, 이번 경기와 또 레인저 정말 이번 판에서 결정납니다.
자, 장애입니다.
떨어지면 안 되죠.
위험할 수 있어요. 자, 결승전에서 장애 패가 나오면 상당히 어이가 없겠죠. 자, 에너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워리어 선수. 자, 마지막 경기.
자, 마지막 때 바로 evade attack과 evade dash로 바로, 네, 무적 반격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업가 안 받으면서 자, 한번 뛰어주면 워리어가 좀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긴 한데요.
네.
아, 레인저 에너지가 많이 없어요.
아, 오!
이렇게 실패. 자, 워리어가 달라붙고 있어요. 점차 플레이.
야!
달라붙기 끝납니까? 아, 114 대4.
이야, 정말 막상 막하 경기입니다.
아, 네. 방어가 없기 때문에 레인저.
야!